안녕하세요. 오늘은 영귀미면 신봉리 넓은 텃밭을 갖춘 준신축 전원주택으로 찾아뵙습니다. 강일 인터체인지 기점으로는 90km 정도로 정체가 없으면 1시간 남짓이면 도착하실 수 있습니다. 사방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으면서도 전망이 좋은 공작산 자락의 마을로 주변임도 이용하여 산책 등산하기도 용이하고 차량으로 2에서 3분 거리에 홍천 군민들만 아는 깨끗한 천연계곡도 있습니다. 대부분 외지인분들이 전원주택이나 주말주택을 짓고 사는 마을로 정착하시기도 용이하고 홍천터미널에서 마을까지 버스도 운행하고 있습니다. 건물은 30평, 대지와 전이 약 400평 정도로 토지 면적이 넓어 여유로운 생활 가능하십니다. 자세히 한번 살펴보시죠. 오늘의 매물입니다. 경량철골조 주택이며 2차선 도로에서 얼마 들어가지 않은 포장도로에 접하며 주변은 전원주택들이 많이 형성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지상에서 드론을 살짝 띄워 주변 환경 둘러보겠습니다. 살짝 어지럽다는 분들도 계신데 동영상 길이가 너무 길어져 조금 빨리 돌렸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사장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으면서도 전방 전망은 잘 나오며 해도 잘 드는 마을입니다. 이제 좀 높은 곳에서 집 주변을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지금 왼쪽으로 보이는 도로가 2차선 도로입니다. 조금만 더 올라가면 임도로 바뀌는데 화촌면 구룬리 쪽으로 연결되는 임도로 두 마을이 2차선으로 연결될 예정은 있는데 언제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이제 텃밭부터 집 주변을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농자재를 넣어둘 수 있는 컨테이너도 있고 태양광 시설도 해놓으셨습니다. 수도는 대공을 파서 사용 중인데 주변에 오염원이 없기 때문에 그냥 드셔도 충분할 만큼 깨끗한 수질을 자랑합니다. 집 전면은 긴 데크를 만들고 지붕 공사까지 해놓으셨습니다. 집 주위로 사과나무, 복숭아나무, 체리나무 등 식재해두셔서 맛난 과일 드실 수 있겠네요. 집 메인 전망입니다. 앞집 지붕이 살짝 가리긴 하는데 조망이나 일조권은 아주 좋습니다. 현관을 지나 집 입구 쪽으로 나가보겠습니다.
집 앞까지 포장 깨끗하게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잔디식재는 여기까지이고요. 집 뒤쪽으로는 잡석을 포설하여 잡초가 못 자라도록 하였습니다. 징크 패널로 지어진 부분은 건축물 대장에 없는 확장 부분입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거실 천정은 루바로 마감하셨고 해는 잘 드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데크에서 보았던 것처럼 앞집 지붕이 살짝 걸리는데 소파에 앉아서 보실 때는 그리 신경 쓰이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이제 안방으로 들어가 봅니다. 방 사이즈는 30평대 아파트 안방 사이즈 정도이고 안방 전용 화장실 구비되어 있습니다. 주방의 모습입니다. 싱크대 사이즈는 충분한 것 같고 깨끗합니다. 거실 화장실과 작은 방도 함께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방이 작은 방인데 붙박이장을 시공해 놓으셨습니다. 다음 방은 침실 겸 서재로 활용하고 계시네요. 다음으로 주방 옆 다용도실과 건물 뒤편으로 달아낸 공간입니다. 약 10평 정도 되어 보이는 공간인데 알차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더위에 한달음에 달려가서 매물 사진을 찍어올 때는 충분히 좋은 물건이라는 판단이 들어서 있습니다. 꼭 한번 들러봐 주세요. 차로 2에서 3분 거리에 있는 계곡 사진을 마지막으로 오늘 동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